Let's go! 예, let's go! 예, 우!
앞에 있는 여자 내가 너 꼬실까? 저기 저 여자 내가 꼬실까? 오늘 올 여자들 내가 다 꼬실까?
예! 야야, 네가 누굴 꼬셔, 이 비웅아! 이 찌끄레기야, 넌 사회 부적응자야, 그냥.
그래, 야, 요즘 내 유행하는 최신 클러치백도 하나 질렀다. 야, 지리지 않냐?
야야야, 오줌이나 지려. 최신 크로스백? 아, 야, 이거 봐라. 야, 돗자리 에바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이거 사회 부적응자네, 이거.
뭐래?
야, 너 니네 누나 원피스 왜 입고 왔냐?
왜? 야, 당황스럽다, 당황스러워, 당황스럽다, 당황스러워.
야, 포스트잇으로 땀을 왜 닦어? 야, 이거 제대로네, 이거.
아우!
와! 내가 지마켓 맡을 테니까 네가 11번가 맡아.
11번가! 5만원 이상 무료 배송!
지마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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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놀아요.
<laughs>
어쭈?
저기요.
아, 예.
그 모델이신가 봐요.
아, 지금 똥 마려워요, 지금. 아, 미치겠다, 이거.
뭐야, 야, 나와봐. 야, 나 트렌드하게. 난 저 11번가 음악으로 꼬신다. 알면 music is my life. 아, 빨리! 아!
Let's go!
아! 어우! 저기요! 같이 놀아요.
저 집에 가야 돼요.
아, 저 이제 왔는데 같이 좀 놀아요.
가야 된다고요.
아니, 같이 좀 놀아요.
간다니까요.
아니, 대체!
어이! 사회 부적응자!
아, 그러지 말고 우리 신나게 같이 좀 놀아요.
싫다고요. 아이고, 너무 세게 쳤나? 괜찮아요?
저기요, 11번가.
아,
아, 진짜 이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해? 일어나봐. 야, 왜 이렇게 중심을 못 잡아, 왜?
아니, 이게
너 또라이 아니야? 아이, 진짜. 아, 왜 이래? 아이.
홍대 설명력 좋은
에이! 아이, 안녕하세요, 홍대철 병장. 어떻게? 밤길도 어두운데 집에 데려다 드릴게요. 어디 사세요?
아, 저요?
네.
여기요.
아, 뭐야? 아, 잠깐만.
여긴가? 여기.
아유, 북한이잖아요. 아이, 아, 왜 이래?
내가 이북에서 왔음둥.
아, 그러지 말고 얘기 좀 해봐. 데려다 드릴게요. 집 어디예요?
아, 저희 집이요?
네.
여기 나가면 약국 하나 있잖아요.
예, 알죠.
예, 그 약국 끼고 돌면 편의점 하나 나와요. 예, 그 편의점 옆에 그 파란 대문 집 있어요.
말해요. 네네.
그 초인종 누르면 개가 짖을 거예요.
아, 거기가 그쪽 집이에요?
아니, 그 개한테 물어보세요.
뭐야?
나와봐, 나와봐. 아, 진짜. 홍대 설명요.
왜요?
긴 말 안 할게요. 찍어줘요.
어우!
더? 더 찍어요? 찍어달라고 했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잖아요. 아, 진짜. 아, 보니까 핸드폰 저랑 똑같은 거 쓰는 것 같은데 기종이 뭐예요?
아, 갤럭시 8이요.
아, 갤럭시 A.
아, 그러니까 갤럭시 8이라고요.
왜 아이폰 안 쓰고 갤럭시 쓰냐고요?
아, 저요? 이거 저 갤럭시 바예요.
예?
갤럭시 바라고요. 귀가 왜 안 돼? 갤럭시 바라고.
야, 나와봐, 나와봐.
아, 야, 역시나 역시다야.
이걸로 안 되겠다. 저기, 야, 나와봐.
아, 뭐야?
저 게임이나 한번 같이 하시죠. 요거 해적칼 뽑기 해가지고 팍 날아간 사람 그냥 요거 원샷 어때요, 소주?
그래요?
진짜로. 오케이.
아, 야, 좋다.
야, 질러.
좋아.
질러. 꾹 넣어.
오케이!
그렇지. 자, 저 놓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있습니다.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요, 이 아줌마? 아, 왜 이래? 왜 이래?
수치스러워. 가만히 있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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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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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똑바로 좀 걸으세요.
수치스러워. 안 시켜줘요.
말아, 말아라. 자,
아, 근데, 아, 술 진짜 못 먹는데.
에?
흑기사 해주시면 안 돼요?
흑기사요?
네, 소원 드려드릴게요.
오케이.
해드려.
해드릴게. 소원 들어주는 거예요?
알겠어요.
들이켜, 들이켜. 다 됐어, 다 됐어.
어머, 어떡해.
아! 제 소원요.
네.
둘이서 한잔해요.
오?
아, 둘이서요?
네, 둘이서 한잔해요.
그럼 저희 집에 가서 한잔 하실래요?
어? 집 어디신데요?
아까 그 걔한테 물어보라니까.
아이! 아이, 뭐야, 이게. 아, 진짜. 아.
애들아, 샷다 내려라!
뭐야?
애들아, 샷다 내려라! 아,
이게 뭐예요?
야, 보면 모르냐? 야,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냐고요? 아, 왜 이래, 오늘? 아, 위아래가 다 왜 이래? 이게 뭐냐고요, 도대체?
야, 보면 모르냐? 레이싱걸이잖아.
뭐라고요?
<laughs> 레이싱걸.
레이싱걸이요?
야, 내가 그 레이싱 크루 애들 보여줘, 우리 동생들.
뭐라고요?
내 동생들 보여주냐고, 레이싱 모델 애들.
아, 죄송한데 이런 사람이 또 있다고요?
아, 진짜. 야, 애들아, 나와봐라. 아,
어?
애들아,
너무너무 예뻐요.
야, 돈을 얼마를 준 거야?
싶어요. 앉아.
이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얘들아. 야, 우리 시스타 아니니? 어? 야, 댄스 한번 보여주자, 시스타.
사랑 너무 도둑해 아직도 못 깼나 봐. 너무도 달콤해 벌써
야, 달콤하다.
Falling down, I'm falling down.
달콤해가지고 그냥 오케이, 가.
우리 끝인가요?
어우, 야,
뭐야, 저 아줌마.
야, 나오자마자 뭐냐 이게.
저 아줌마 뭐야?
자, 잠깐만. 아우, 야, 잠깐만. 아우, 매콤하다. 야, 잠깐만. 야, 아우, 매콤하게. 호흡이 좋았어. 가서 담배 빨고 있어. 들어가. 와, 진짜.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렇게 맞고 뭐가 호흡이 좋았어요?
그래, 이리 와봐. 야, 내가 모터쇼에서 차 옆에 서 있으면서 댄스하면 난리가 나요. 야, 동영상 봐봐.
뭐야?
동영상 봐보라고.
아, 이게 뭔데요?
아, 모터쇼에서 춤춘 거. 장난 아니에요. 남자도 그냥 뻑이 갔어요.
아, 그만하세요!
뻑이 갔다고.
아이, 알았어요. 재생해볼게요. 아이, 재생.
알았어.
뭐야, 이거 마마무네.
그럼 내가 갖다 커버 댄스.
몽아에. 아, 춤 추신 거예요, 이거?
어.
춤 잘 추시네.
아, 예.
아, 뭐야! 이게 뭐야?
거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게 무슨 소리야?
일로 와봐.
잘못 들린 거 아니야, 이거?
아, 왜 그래? 아, 일로 와봐.
아이, 저기, 똑바로 좀 서 있어! 왜 이러고 있어요, 도대체? 아까부터 지마가 안 돼서! 그냥 안습이야, 아줌마는.
뭐 안습?
에이, 안습이구만, 안습! 에이.
안습 너 그 야한 단어잖아, 그거.
아니, 안습이 어떻게 야한 단어예요? 안습이 뭔데?
안습 그거잖아, 안습.
뭐야?
안방에서.
아유!
아이고, 야, 오케이. 네가 나의 섹시한 모습을 못 봐서 그래. 오케이, 내가 하나 보여줄게.
에, 몰려.
자, 음악 주세요.
너에게 날 맞추지 마. 나에게 더 바라지 마.
오케이.
거품처럼
그만하세요. 아이, 그만하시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뭐야?
한잔해.
아, 왜 이래요? 그만하시라고요. 싫다.
한잔해.
아, 싫다고요, 이 아줌마야! 아이, 미안합니다, 참.
한잔해. Bubble, bubble, pop, pop, bubble, bubble.
아유, 진짜 내가 아이, 제발 그만 좀 괴롭혀요.